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재원입니다. 최근에 우리가 보고 있는 드라마, 제일 재미있는 드라마는 그래도 정치 드라마죠. 서울과 부산의 보궐선거 드라마. 그런데 아주 멋진 정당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멋진 정당, 정의당. 왜 정의당이 이렇게 멋져 보이느냐? 부산과 서울의 보궐선거는 민주당의 변사또들 때문에 이루어진 보궐선거입니다. 성추행 변사또, 더불어민주당의 변사또 삼총사 안희정, 오거돈, 박원순. 안희정은 이제 징역 살고 있지만 오거돈과 박원순이 여성 직원을 성추행해서 일어난 선거 때문에, 그 보궐선거 때문에 드라마가 재미있게 돌아갑니다. 그런데 정의당이 거기다 탁 한 방 쳤습니다. 당대표가 다른 당 간부, 현직 당 간부를 성추행했다 해서 바로 발표하고 당대표가 제자리를 딱 떠나버렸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더불어민주당은 좀 속도가 늦다고 봐야 되겠죠. 선거, 이 보궐선거가 왜 생겼습니까? 두 변사또의 성추행 때문에, 때문에 생긴 겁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더불어민주당은 사고 지역의 보궐선거에는 후보를 내지 않는다. 이게 당헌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헌을 하루아침에 시가닥 뒤집어서 후보를 낼 수도 있는 걸로 바꿨습니다. 참 당이 크니까 뭐 그런 것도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궐선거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더불어민주당은 사과하지 않았습니까? 최근에 국가인권위원회가 박원순 시장은 성추행이 인정된다고 발표한 다음에야 사과하기 시작했어요. 적어도 더듬어 만져당, 성범죄당 이런 오명을 듣기 전에 사과했어야 옳습니다.
공당으로서의 아픈 의지를 국민들에게 보여주었어야 옳습니다. 지금이라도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오거돈 박원순을 사후 약방문이라고 생각지 마시고 제명 처분해야 됩니다. 그래야 더불어 만재당, 더듬어 만재당이라는 오명으로부터, 그 원죄로부터 해방되는 겁니다. 오만 불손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 비난을 받아도 더불어민주당은 할 얘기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사과는커녕 시장 자리를 되찾겠다고 누가 뭐래지 않았는데도 그 당시 당대표였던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만드는 당헌을 뒤집어 엎고 후보를 내고 이랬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변사또 삼총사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명조치라도, 사후 제명조치라도 했어야 국민들로부터 처절한 비난과 외면을 피할 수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지금도 늦지 않습니다. 민주당의 집권당으로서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고 있으니까 여성부 장관이 수백억의 자금이 투입되는, 예산이 투입되는 선거를 학습이라고 얘기했다가 자리를 물러나기도 했습니다. 변사또들에 대한 민주당의 무책임한 관대함이 그 여성 장관이로 하여금 그런 발언을 했다고 보는 견해, 그건 옳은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집권당이 되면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느냐는 질문을 국민들은 지금 끊임없이 민주당에 하고 싶은 겁니다. 그뿐 아니죠. 해변의 조개 아시잖아요. 민주당의 대단한 자리를 갖고 있던 사람이 여성을 해변의 조개라고 그랬습니다. 해변의 조개, 뭘 의미하는 겁니까? 조개가 여성의 성기를 상징한다 하는 억측은 그만두더라도 조개는 뭡니까? 해변의 조개, 흔해 빠진 거, 짓밟아도 그만인 거, 집어 던져도 되는 거. 국민들은 이 자리에서 이게 진보의 여성관이냐 하고 묻고 싶은 겁니다. 조개가 여가부 장관의 학습론을 낳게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은 더 늦기 전에 보궐선거가 끝나기 전에 아주 정중하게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여성정책을 획기적으로 바꾸는 그런 정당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위대한 스승 하나를 만났습니다. 정의당. 그 작은 정의당에서 더불어민주당은 배워야 됩니다. 학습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보궐선거 하기 전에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두 변사 또 오거돈 박원순을 사후 제명시킴으로써 명예를 찾으시기 바랍니다.